네, 김해을 김정호 의원입니다. 장관님, 지난 처음 첫 국감에서 지능형 홈 네트워크 관련해서 종감 때까지 잘 들여다보시고 별도 보고해달라고 했는데 보고서가 온 게 딸랑 요거 한 장짜리 왔습니다. 혹시 보셨나요?
설명을 드렸다고 얘기 들었습니다만, 예.
설명? 설명이 엉터리고 내용이 부실한 거는 둘째치고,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는 있는 기술 기준이나 그 인증제도 등을 적용하고 있지 않고 집행하고 있지 않는 부분을 호도하는, 마치 뭐 기준이 없어서 못한 것처럼 그렇게 그 별도 보고를 했어요. 당장 소나기를 피하고 시간을 끌다가 뭐 책임을 모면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태까지 그래왔습니다. 제가 3년간 이 문제를 계속 지적하고 시정을 요구했는데 지금까지 그랬어요. 담당자 좀 이따 바뀌고 장차관 바뀌고 그러면 또 원위치고 또 설명하고 또 제기하고, 이게 지금 3년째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산자부 잘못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지능형 홈 네트워크의 KC 인증이 KS 인증을 대체할 수 있다. 요렇게 공문을 하달한 거고요. 두 번째는 지능형 홈 네트워크 기기 간의 상호 연동성 보장은 의무가 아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렇게 해석한 겁니다. 7월 28일자 그 산자부가 공문을 내렸어요. 과기부가 KC 인증이 KS 인증을 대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공문을 내리니까 지자체가 막 이제는 어쩔 수 없이 KS 인증에 혹은 TTA 단체 표준 시험 성적서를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시공사나 또 월패드 제조사에게 시정을 요구하게 되니까 현장에서 큰 혼란이 생긴 겁니다. 그럼 그렇게 바뀌어 가려고 했는데 다시 산자부가 7월 28일 공문을 내립니다. KC 인증은 기술 기준을 인정받은 것으로 그렇게 통보를 해요. 그러니 이제 그동안 잘못된 것들이 다시 원상으로 회복되면서 정당화 합리화되는 거죠. 과기부 국립전파연구원이 KC와 KS는 대체 불가능하다 이렇게 공문하다는 건 알고 있죠.
모릅니까? 저기 한번 여기 봐보세요. 국립전파연구원에 분명하게 대체 불가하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제가 여쭈었는데 산자부 KC인증 전기안전법에 따라서 지능형 홈네트워크 기기가 인증 세부 품목에 있는가 물었어요. 제 질문 집중하세요. 인증 세부 품목이 없습니다. 월패드 제조사들은 전화 기능을 내장한 복합 단말기기 혹은 비디오폰, 비디오 도어폰 등과 같이 명백하게 타 항목으로 허위 발급을 받았습니다. 이거 방조한 산자부 그 월패드 제조사 사기친 거 방조한 거 아닙니까? 두 번째로 기기 상호 연동 의무 정말 없습니까? 기술기준 고시 12항에 명백하게 상호 연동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나옵니다. 왜 산자부는 무시합니까? 그 16년도에 KSX4501 이게 문구를 삭제했다고, 그래서 의무화가 불필요하다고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그런데 KSX 4506이라고 하는 조항이 신설됩니다. 왜냐하면 홈네트워크 중심기기와 주변 기기들 간의 통신 규격을 표준화했기 때문에 굳이 4501 의무화 조항이 필요하지 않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의무화를 삭제한 게 아닙니다. 연동성 의무는 업그레이드 될 뿐입니다. 그런데 안 해도 된다라고 억지 주장을 합니다. 산자부가 그거 해석할 권한이 있나요? 법제처 유권 해석 받았습니까? 법제처도 애매하니까 이건 우리 소관이 아니다라고 떠 넘겼어요.
예, 김정호 의원님.
자, 그래서 일단 여러 가지로 이 문제에 대해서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아직 채택하지 못했는데요. 22년 국정감사 결과 보고서, 그리고 23년도 지금도 지능형 홈 네트워크 관련해서 그 산자부는 시정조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감사원의 기관감사를 반드시 포함시켜서 상임위에서 국정감사 결과 보고서에 채택해 주실 거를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